자, 마인크래프트 스트림 서버 let's go. 자, 참고로 서버는 열세 시간 전에 열렸었고요. 지금 주변에 사람들이, 오, 이상하다. 봐봐, 여기 사람, 사람 흔적 있잖아. 이렇게 먼저 취약했었는데, 어, 철이다. 잠깐만, 나무 나무가 없어. 아니, 집은 없고, 집은 없고, 나무도 없, 나무가 다 캤나봐. <laughs> 뭐냐고 이거. <laughs> 밑땅만 없잖아, 나무. 아, 뭐야, 나무 어디 갔어? 야, 시작을 못하잖아. 저거 철 발견했는데. 잠깐만. 야, 최단기간 철 캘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나무. 일단 일곱 개 캤거든요. 이거 바로 작업대 만들어주고, 작업대로다가 바로 그냥 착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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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착 착 착 착 착 착 곡괭이 만들어주고요. 나무가 지금 주변에 없으니까 저기 밑에 있는 철부터 캘게요. 너무 안 캐진다. 빨리 돌로 바꾸자. 일단 곡괭이 그냥 적당히 세 개 캐요. 적당히 세 개 캐고 바로 그냥 나무 곡괭이는 이제 할 일 끝났습니다. 돌 세 개 캤으면 밤이라서 안 보인다고요? 빨리 그 석탄 캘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저거 저 작업대 귀찮으니까 회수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딱 저기 건너갈 만큼 건너갈 만큼의 돌만 캡니다. 요만하면 충분해요. 바로 넘어가서 마크가 업데이트돼서 이제 양손을 쓸 수 있거든요. 여기 여기 바, 방패 부분에 다른 손도 쓸 수 있어서 여기다가 횃불 들면은 이제 박습니다. 빠르게 돌 아홉 개, 아, 돌 여덟 개 캐주고요. 자, 저기 작업대로 돌아가서 화로를 만들어줄 겁니다.
나이스.
철이 네 개밖에 없었네.
후원 최대로.
두 시까지 다이아 찾으면 오천 원.
나무는 열일곱 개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저거 철 구워주자마자 바로 땅속으로 들어가서 철곡갱이 만들고 다이아 찾으러 갑니다. 나한테 저런 간단한 미션, 제가 또 마크 야생 능력자 경력이 있거든요. 좀만 기다려보세요. 자, 나무가 아깝기 때문에 작업대 회수하고요. 바로 저거 구워지자마자 바로 밑으로 내려가지고 누르륵 하고 들어가서 와이 십사인가 십인가까지 가가지고, 자, 내려갑니다. 내려갈 겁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어차피 저거 철 네 개로 어? 아, 아낌없이 그냥 바로 철곡 만들게요. 자, 와이 십이까지 내려왔죠. 자, 요거 다시 메꾸고 와이 십이에서 이제 일자로 쭉 팝니다. 자, 이제부터는 운에 맡겨야 돼요. 어? 뭐야 여기? 우와, 뭐야? 좋아요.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어, 철이나 이런 게 좀 많은데 여기 횃불 하나 해두고, 음, 다이아 있나 한번 수색 슥 슥 슥 슥. 없나? 없네. 금이 있거든요? 금은 지금 조금 필요 없긴 한데 미래를 위해서 한번 캐둘까? 영화 한 번만 봐달라고? 보고 있어요. 예, 보이죠? 예, 여기까지만 갈 거예요. 지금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용암에서 죽으면은 회수할 수가 어! 시작한지 십오 분 남짓 다이아 캤습니다. <clears throat> 컷, 컷, 마크, 마크 고임. 아, 몇 개야, 몇 개야? 네 개나 되는 것 같은데? 어, 이게 뭐야.
내가 졌어.
아, 제가 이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십육 분, 지금 몇 초예요? 초까지 중요하거든요. 어, 오십오 초, 오십오 초, 고래쉬 첫 다이아. 오케이, 됐습니다. 음, 맛있다. 광물 거의 끝냈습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마인 끝나가지고 이제 크래프트만 하면 되거든요. 음, 고래쉬 바보 저거. 좀만 기다려요. 지금 광물 하나만 캐고 그 차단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감, 감싸주, 어?
<clears throat> 몇 개냐? 몇 개냐? 좀 더 파고 내려가 볼까나? 어우, 어우, 네 개, 최소 네 개, 최소 네 개. 아, 너무 <laughs> 다이아가 벌써 여덟 개라고. 나 지금 지상 땅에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빨리 인챈트 해야겠는데. 네 개네요, 네 개. 어, 땅속에서는 당분간 볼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올라갈 겁니다. 날 바뀔 동안 땅속에 있었네. 여기서 그러면 좀 돌리고 갈까? 어차피 밖에 몬스터 때문에 지금 내가 회복을 못하니까, 그 배고픔 때문에 사람들이 다 이거 폐광 거미. 잠깐만, 검 만들어서 낚시하자. 낚시. 야, 낚시해도 되겠다. 거미줄이 여기 꽤 많거든요. 피브이피가 제일 중요하니까 다이아몬드 검으로 만들겠습니다. 제 몸은 소중하니까. 이거 거미줄 다 캐가지고, 자, 요렇게 하면 낚싯대가 완성이 됩니다. 요걸로 낚시할 거고요. 먹을 거 해결됐으니까 바로 다음 회차로 진행했는데 이거 내 거 아니잖아. 뭐야, 나가. 아, 이거 뭐야. 아, 마인크래프트 할 줄 모르네. 마인크래프트가 아니라 마인만 하러 왔네. 크래프트를 못하니까. 아, 어, 뭐야 갑자기. 씨. 에이라 씨. 오, 무빙. 아, 무빙하는 거 봐. 어우씨, 기분 나쁘네. 뭐야 이거 안, 안 맞춰지네. 야, 내구도만 달았는데. 에비. 에, 으. <clears throat> Anti creeper mod가 적용돼 있습니다. 낚시부터 하자. 배고픔부터 처리하고, 그 옆에서 직화구이를 해먹을 수 있게 바로 화로 여기다 착 만들어 놓고, 석탄 대기 중 석탄도 넣어주고, 자, 직화구이를 해먹읍시다. 아직인가? 아직인가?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지금이 나이스. 바로 직화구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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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 나이스. 바로 직화구이. 연어. 배고픔 꽉꽉 채우고 물고기 한 세 마리만 더 낚고 가자. 모닥불 뭐야 이 배틀 뭐야? 배틀 쿨. 아, 죄송합니다. 지금 나이스. 바로 바꾸고 직화구이. 익힌 연어 바로 물고기 낚자마자 연어를 입에 넣고 바로 화로에 새 물고기를 넣어준 다음에 그 연어를 꺼내가지고 템창에 넣고 바로 낚시를 해야 돼요. 그 과정을 육 초 안에 해내야지 진정한 생존 전문가입니다. 온다 온다 온다. 자, 낚자마자 바로 오른쪽으로 넘어가가지고 이거 먹고 입에 넣은 다음에 바로 새로운 물고기 넣어주고. 어디 갔냐 이거 뭐야, 그릇이 나오는데. 어, 잠깐만. 어, 나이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와, 뭐야! 고래쉬 월척 낚은 자리. 칼 아니면 잠깐 뭐 뭐 뭐 하라고? 칼 아니면 보호구랑 활이 제일 좋은데, 아니 칼 아니면 보호구랑 활이 인챈트 하는 거밖에 안 나왔잖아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뭐 여기 사람 마을 있네. 쉬, 쉬, 기다리세요. 어?
아, 벼가 실하게 익었네. 가는 척하고 뒤돌아서 내 집 아니 모임? <laughs> 저분 집인 줄. 그러면 집터 좀 찾아볼까? 이 근처에 만들까? 여기 딱 땅 좋긴 하네. 일단은 저 집에서 하루 묵고 결정해봅시다. 저 집에 창고에 먹을 것도 좀 있으면은 좀 서로 나눔 하고. 잠깐만, 저 집에 불 켜져 있는데 제 집인 것 같은데? 이분 집 아니에요? 아주 들어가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들어갑니다. 뭐라? 함정을 만들어놨는데 사시는 분이 <laughs> 집이라는 걸 잘 모르시는 착시현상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으셨나 보다. 집을 지금 이렇게 지으셨나 보네. 원근법 이용해가지고. 지금 뭐하냐? 기식이 집. 잠깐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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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밤에 그렇게 자면 추움. 밥 먹다 스카르트. 잘 먹고 갑니다. 백종원 누군데? 뭔데? 식당이 완성되지도 않았는데 백종원이 와서 골목식당 찍고 갔냐? 오! 뭐야? 다 왔나 벌써? 여기 사람 사는 동네인가봐. 오, 재밌네 여기. 오, 인챈트 테이블도 있네. 야, 잠깐만, 이 사람은 무조건 양털 있을 것 같아. 잘 먹고 갑니다. 왜 이렇게 백종원씨 안돼 안돼 안돼. 마음 야 마음 마음 굳게 먹어. 훔치면 안 된다. 스트리머 서버다. 음, 물가쪽 집이 최고라고? 음. 어, 아, 다시 안 들어간다. 아씨, 내가 들고 있어야겠네. 그러면 그냥 여기다가 여기 위에다 집 지을까? 여기? 약간 세련돼 보이게 이 사람들과 약간의 벽이 느껴지는 듯한 팬텀 나온다고? 잠깐만, 집 짓자. 일단은 비상대책위원회 설립. 스스로 갇히는 게 아니라 이게 밖에 사람들한테 내부를 보호하는 그런 구조예요. 자, 나무집 건축. 첫 번째로 나오는 사십삼만 명이 선택한 깨끗한 나무집, 아니면은 사십팔만 명이 선택한 별 두 개짜리 나무집. 후자 두 번째 거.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베끼진 않을 거고요. 어떤 집인지 좀 체크할 겁니다. 약간의 벤치마킹이라고 할 수 있죠. 십이 곱하기 십이 정도 사이즈의 평지가 있으시면 됩니다. 여기부터 시작해보자.